오늘은 날씨가 흐리네요. 어깨관절과 고관절을 잘 풀고 달려보겠습니다. 한쪽 어깨부터 돌려주세요. 개수에 상관없이 어깨 관절에 기름칠을 한다고 상상하면서 정성껏 움직여줍니다. 배꼽은 정면을 향하고 점점 어깨로 그리는 원이 조금씩 조금씩 커져요. 그리고 두 번째는 팔꿈치를 접어서 펴고 올리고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처음엔 구간 동작처럼 천천히 하다가 익숙해지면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 이어서 움직입니다. 팁이 있다면 팔꿈치를 펴고 올릴 때 손의 높이를 일정하게 유지하세요. 다음은 반원을 그리듯이 날개뼈를 크게 움직여줍니다. 손보다는 날개뼈가 움직임을 주도한다는 느낌으로. 다음은 손목보다 팔뼈가 회전하면서 손으로 별이 그려지게 해줄 거예요. 동시에 팔을 위쪽 그리고 아래쪽으로 움직여주세요. 기도한 손을 만들고 크게 원을 그리면서 팔도 회전해 보겠습니다. 이때 날개뼈 근처에 스트레칭이 느껴지면 잘하고 계신 거예요. 마찬가지로 배꼽은 정면을 유지합니다. 자, 이제 조심스럽게 허리를 한번 돌려볼게요. 시계판에 점을 찍듯이 3시, 12시, 9시, 그리고 다시 12시에서 3시 방향으로. 이번에는 3시, 6시, 9시 쪽으로 연결합니다. 이어서 옆구리를 길게 늘리되 허리보다는 복부 앞쪽이 늘어난 느낌을 가져가기 위해서 손끝을 옆쪽 그리고 살짝은 뒤쪽으로 뻗어주세요. 좋아요. 이제 앉아볼게요. 자, 이제 편하게 앉아서 무릎을 90도로 구부린 뒤 좌우로 방향을 전환해 줄 거예요. 손을 떼고 하셔도 되고 엉덩이 뒤에 짚고 하셔도 됩니다. 천천히 움직이면서 고관절에 기름칠을 하듯이, 그리고는 상체를 앞쪽으로 숙여줄 건데 가만히 있기보다는 위아래 그리고 좌우로 작은 움직임을 넣어주세요. 앞다리 엉덩이가 스트레칭되고 뒷다리의 고관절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뒤에 있는 무릎을 살짝 들었다 놨다, 발도 들었다 놨다 하다 보면 고관절이 앞뒤로 가볍게 회전하면서 부드러워집니다. 이제 앞다리를 들어 올려 보려고 할 건데 앞다리를 조금만 들어 올려고 시도해도 복부가 자연스럽게 활성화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번엔 뒷다리를 쭉 펴내면서 앞으로 가져오며 방향을 전환해 줄 거예요. 각도는 90도를 최대한으로 유지합니다. 발목도 마찬가지로 90도로. 이때도 손을 딛고 싶으시다면 손을 짚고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게 가능하시다면 이번엔 두 다리를 앞에서 한번 모았다가 방향을 바꿔줍니다. 앞에서 모았다가 방향을 바꿔주고. 제가 하는 것처럼 빨리 안 하셔도 돼요. 눈으로 저를 보면서 본인의 움직임은 본인의 속도에 맞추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다리 모았으면 보트 자세로 잠깐 유지해줍니다. 가볍게 복부에 힘이 들어와요. 복부에 아직 힘이 부족하시거나 활성화가 덜 되면 고관절이 더 자극이 올 수 있습니다. 그대로 발날을 잡고 앞쪽으로 한번 쭉 뻗었다가 좌우로도 한번 길게 늘려주세요.
Yes, yes.
발바닥을 붙이고 몸통과 발 뒤꿈치의 간격을 한 30cm 정도 두고 엉덩이 걸음을 해준 뒤 척추를 앞쪽으로 길게 늘리면서 펄스를 넣어줍니다. 작은 움직임을 계속 넣어주세요. 고관절이 과하게 열리지 않도록. 좋습니다. 이제 엉덩이부터 허리까지 시원하게 아기 자세로 스트레칭을 하고 이마를 바닥에 댄 채로 좌우로 목도 회전시켜주고 워밍업이 끝났습니다. 거리나 페이스에 집착하지 마시고 60%의 노력으로 자주 그리고 꾸준히 뛰시는 게 중요합니다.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놓고 가볍게 달려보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